자, 오늘은 문제풀이 분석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고등학교 시절 때 우연히 담임 선생님께서 기회를 주셔서 반 친구들한테 제 내신 공부법을 좀 공유를 하는 시간을 가지게 됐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내신을 공부하는지 많은 방식들을 친구들한테 공유를 해줬고, 그 공유를 해줬던 내용들 중에 가장 친구들이 많이 깨닫고 공감을 했던 부분이 바로 문제풀이 분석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이 내용을 좀 공유해드리면 여러분들의 수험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어떻게 문제들을 풀고 어떻게 분석을 해나가는지 그 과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적어봤는데요. 자, 이게 공무원 기출문제인데, 자, 제가 공부를 못할 때, 중학교 때나 아니면 제가 가르쳤던 학생들은 대부분 그냥 이렇게 문제를 풀고 분석을 하더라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칼슘 농도 높아지면 어떻게 되냐? 아, 부갑상샘, 아, 촉진 아니지. X. 뼈에서 칼슘 저장 촉진? 어, 맞지. 그리고 콩팥? 어? 콩팥? 콩팥은 뭐야? 갑자기 콩팥이 왜 나와? 콩팥 칼슘 흡수 감소? 이거 잘 모르겠는데 어, 뭔가 맞을 것 같아 라고 하고, 자, 그러니까 답은 니은 디귿이다 라고 풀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문제를 쫙 풀고 채점을 하겠죠. 자, 그리고 채점을 이렇게 할 겁니다. 어, 답이 니은 디귿이야. 오케이, 맞았어. 동그라미도 크게 그려줘야 돼요. 동그라미 크게 적고 채점을 다 하고 나니까 나한테 좀 만족스러운 결과야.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점수도 크게 적어줘야겠죠? 나이스, 구십 점. 대빵 크게 적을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뭐예요? 틀린 문제들을 보겠죠? 자, 근데 동그라미가 쳐져 있네? 그럼 어떻게 돼요? 넘어가겠죠? 맞은 문제니까. 자, 그리고 다음번 문제로 가서 틀린 문제를 답지를 보고, 아, 이거 이래서 틀렸구나, 아, 이거 이런 거구나 라고 이해하고 넘어갈 겁니다. 자, 이게 제가 공부를 못했을 때, 그리고 대부분의 학생들, 수험생들이 푸는 문제풀이 과정이에요. 뭐 좀 과장을 한 부분도 있겠지만 저는 실제로 중학교 때 문제를 풀 때 이렇게 풀었었어요. 단순히 맞고 틀리고에만 집중을 했고 내가 나오는 이 점수에만 집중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가 지금 만약 임용고시를 다시 준비한다고 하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고 어떻게 분석을 할지 그 과정을 보여드려 볼게요. 자, 먼저 문제를 똑같이 풀 겁니다. 자, 문제를 풀 때는요, 첫 번째 타이머를 활용할 겁니다. 자, 만약 이십 문제를 내가 지금 풀어야 된다. 그러면 그 이십 문제의 문제마다 풀어야 되는 그 시간을 책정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그 시간 내에 풀려고 필사적으로 몰입을 하면서 문제를 풀 겁니다. 이 분 안에 풀어야 된다 라고 목표를 하고 문제들을 집중해서 풀어나갈 거예요. 자, 그리고 풀겠죠. 어, 칼슘 농도. 오케이. 자, 첫 번째 부갑상샘 칼시토닌. 아, 무조건 틀렸고 무조건 맞고. 아, 콩팥? 콩팥이 나왔네. 엥? 콩팥 나 잘 모르는데 이거 내 당고단에는 없었는데 이거 뭐냐? 라고 생각하고 칼슘 흡수, 근데 머릿속으로 굴려보니 어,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지만 확신이 없기 때문에 물음표하고 동그라미라고 적어두고 또 니은 디귿이라고 답을 내리겠죠. 이십 문제 다 푼 다음에 쭉 채점을 하게 될 건데요. 어, 답이 맞아. 자, 그러면 저는 여기에 별표를 표시합니다. 왜? 모르는 선지가 있었으니까. 지금은 운 좋아서 맞췄지만 실전에 가서는 당연히 틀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자, 이 문제는 맞긴 맞았지만 맞은 게 아니에요. 내 실력으로 맞춘 게 아니거든요. 자, 이렇게 별표를 적을 거고, 우리가 만약 별표 대신 동그라미를 쳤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 이 문제를 풀고 나서 틀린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겠죠. 자, 그러면 동그라미가 만약 쳐져 있다면 수많은 유혹들이 다가올 거예요. 아, 시간 없는데 이거 맞은 거니까 넘어갈까? 아, 일단 틀린 문제부터 볼까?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그 문제들은요, 우선순위가 밀려나게 된단 말이에요. 모르는 선지가 있었는데 우선순위가 밀려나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 별표를 쳐놓는 편입니다. 그래서 별표를 먼저 쳐놓고, 그러고 나서 몰랐던 파트부터 다시 보겠죠. 물음표가 쳐져 있는 파트. 아, 콩팥에 대한 내용을 내가 알지 못했다. 자, 그럼 콩팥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정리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단권화 노트에 정리를 하게 될 거고요. 자, 근데 만약 단권화 노트에 정리가 되어 있던 내용이었어. 내가 그냥 까먹고 내가 이해를 못했던 부분이야 라고 한다면 단권화 노트에 이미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한 번 더 체크를 해두고 깨달음 노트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문제들을 풀면서 제가 깨달았던 내용들, 내가 틀렸던 내용들을 따로 오답 노트처럼 깨달음 노트에 정리를 해뒀어요. 그래서 깨달음 노트를 보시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해가지고 틀렸던 내용들 오답 노트처럼 모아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깨달음 노트만 쫙 복습을 하게 되면 내가 틀렸던 문제들을 다시 복기를 해낼 수 있는 거예요. 이 문제들만 또 따로 모아서 나중에 오답 노트처럼 풀려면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정리하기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깨달음 노트를 회독을 하고 복습을 하는 것만으로 다시 문제를 푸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틀렸던 내용들, 그리고 내가 몰랐던 내용을 단권화에 정리하고 깨달음 노트에 추가로 정리한다. 세 번째고요. 자, 그리고 나서 네 번째로는요, 각각의 선지들을 파헤칠 겁니다. 이 문제는요, 하나의 덩어리가 아니에요. 이 하나의 문제는요, 여러 가지 개념들이 들어있습니다. 혈액 내 칼슘 농도, 부갑상샘, 칼시토닌, 뼈, 칼슘, 콩팥, 이렇게 하나의 문제지만 여러 개의 개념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각각의 개념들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파헤쳐야 돼요. 자, 지금은 높아지면이 나왔으니까 먼저 첫 번째 문제, 어 그럼 낮아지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거에 대해 생각을 정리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설명을 할 수 있다면 오케이, 클리어. 일 번 클리어지만 기역. 그렇다면 과연 내가 부갑상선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고 기능에 대해서 내가 다 이해를 하고 있는가 또 체크를 해보는 거죠. 칼시토닌이라는 개념을 완벽히 이해하고 있는가 또 체크를 해보는 거고요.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로서 판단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덩어리 속에 각각의 선지들, 선지들 속에 각각의 개념들마다 내가 다 그 파트를 완벽히 이해하고 있는지, 그 파트를 남들한테 설명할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볼 겁니다. 그러고 나서 막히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것도 단권화 노트에 추가로 정리하고 내가 머릿속으로 복습을 다시 해보겠죠. 이런 식으로 하나의 문제를 큰 덩어리로 보지 않고 각각의 선지들을 개념들로, 그 각각의 개념들마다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는지, 내가 잘 이해를 하고 정리가 머릿속으로 되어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분석을 하게 된다라는 거 말씀드려봤고요. 자, 아리까리 했는데 문제는 맞았어. 그러면 이렇게 구십 점 적는 게 아니라 팔십육 점 이렇게 적어두는 겁니다. 자, 점수가 높으면 자만하게 돼요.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자만하지 않는 거거든요. 자만하지 않아야 새로운 내용들을 깊이 파고들 수 있고, 자만하지 않아야 새로운 내용들, 내가 몰랐던 내용들을 빈칸을 채워가면서 시험을 대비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요, 시험 공부를 하는 그 과정에서 높은 점수, 시험 공부하는 과정에서 동그라미 하나 치는 거에 집중하면 안 되고, 시험 당일날 높은 점수가 나와야 되고, 시험 당일날 동그라미가 쳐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시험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는 항상 보수적으로 생각하시고 항상 겸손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선지별로 따로따로 분리해서 따로따로 정리하고 따로따로 분석을 하는 이 방법은요, 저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요, 대부분의 상위권 대학의 학생들, 대부분의 상위권 수험생들은 다 이렇게 문제를 풀고 분석을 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냥 동그라미 치고 넘어간 그 사람이랑 이렇게 하나하나 선지들, 개념들을 파헤쳤던, 분석했던 저랑 결국 한 문제 한 문제가 모여서 최종에 가서는 누구는 수석 합격을 하고 누구는 불합격을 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자만하지 말고 하나하나 개념들 따져가면서 꼼꼼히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또 너무 꼼꼼히 하는 데만 몰입해가지고 이 한 문제 분석하는데 뭐 십 분, 이십 분 걸리고 하시면 안 됩니다. 최대한 효율적으로 그렇게 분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얘기를 오늘 하고 싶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벌써 이제 오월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오월부터도 열심히 공부하는 한 달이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 뿅!